그냥 사장님이 처음 이제 초보자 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냥 평소 하듯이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스폰지인데 저희 매트는 다른 센터에 비해서 상당히 최상급.
아, 이거 푹신푹신하네요?
네, 네. 몸을 풀기 위해서 팔 벌려뛰기 삼십 번을 합니다.
아, 네, 뭐.
아, 할 수 있겠어요? 나중에
사장님 다 됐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뛰었습니다.
아, 자, 하셨어요?
네.
클라이밍에서는 삼지점이라고 해가지고 어, 두 손을 잡고 출발하는데요. 어, 스타트에서 하나, 둘, 셋. 다시 삼지점. 자, 두 손, 손 잡고 안녕하세요.
음,
왼발, 오른발. 왼발, 오른발.
발, 왼발.
오른손 나가서 왼발, 오른발. 삼지점. 삼 번 나가서 왼발, 오른발. 삼지점.
음, 음, 삼, 삼지창.
계속 이 동작이 나와요. 음.
음,
자, 보세요. 제가 알려드릴게. 스타트 두 손 잡고 발 딛고 이렇게. 자, 발끝은 엄지 쪽으로 발을 사용하시고요. 팔은 피고 그 다음 동작 나갈 때 일어서면서 오른손. 자, 왼발, 오른발. 삼지점. 다시 삼 번 잡고 오른발, 왼발.
음,
사 번 잡고, 자, 오 번 잡을 수 있으면 바로 잡고, 안 그러면 발 하나 올려서 이렇게 밀어주면 동작이 또 연결할 수가 있어요.
네.
삼지점. 육 번에 다시 또 삼지점 나가고, 칠 번에 발 삼지점.
음,
팔 번 발 내리고 또 삼지점.
음,
구 번 발 내리고, 십 번, 십일 넘겨서.
음, 네. 네. <laughs> 할 수 있을까?
음.
근데 이거 신발이 좀 앞에가 좀 눌리는데 맞는 거 맞아요?
어. 응. 맞아.
그래요?
네.
작, 작은 느낌이 드는데?
자, 신발은 자 보세요. 어,
어, 발을
발을 처음에 보시면 이거 지금 꽉 끼고 있죠.
네.
원래는 더 작게 신으셔야 돼요.
어,
왜냐하면 어, 발의 홀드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, 작은 거 디딜 때, 발을 디딜 때, 어, 그렇죠.
헐커덩 하면 안 되는.
엄지 쪽, 엄지 쪽을 디뎌야 되는데 중간에 딛는 게 아니라 엄지 쪽을 디뎌야 되는데 신발이 크면 이렇게 돼요.
네, 엄지쪽. 아, 완전 딱 맞게 신어야 되는.
이렇게 돼가지고 빠진다고요. 네, 그래서 딱 맞게 신으셔야 돼요. 근데 지금 초급인데 조금 더 작은 거 신어야 되는데, 네네.
음, 아, 더 작은 거 신어야 돼요?
근데 지금 딱 적정한 거 드린 거예요.
어, 어, 네.
처음 하시니까. 근데 개인적으로 사신다면 더 작게 사셔야 돼요.
어, 그렇구나.
네. 개인 자기 걸 구입한다면, 그래서 발을 디디실 때는 엄지를 딛고 뒤에 발이 걸리지 않게끔 보세요. 이렇게 걸리지 않게끔 발을 딛고, 어, 다시 오른발 디딜 때 뒤에 발이 걸리지 않게끔 띄우고, 네.
네. 음, 네. 앞쪽으로.
음. 그리고 무릎은 어떻게 해요? 바깥쪽으로.
음, 음, 바깥쪽으로.
무릎 쪽으로 들어가는 게 바깥쪽으로 들어가는 게. 음. 자, 두 손을 잡고 시작.
네.
자, 두 손.
이렇게 두 손이요?
네. 자, 왼발. 아, 그리고 발 찾기가 어려우니까 발은 제가 지정해 드릴게요. 그리고 손은 왜냐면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가시면 돼요.
아, 네. 네.
그래서 발, 오른발 딛고, 자, 앉아보세요. 팔 펴고, 팔 펴고, 팔 당기고 있으면 팔에 금방 힘들어요. 그리고 네, 여기 닿지 않게끔 이만큼.
팔 펴요. 네. 아, 이렇게요?
네네.
저도
이런 자세로 허리 여기 피시고 여기 닿지 않게끔 그대로 일어서시고 이 번 잡고 왼발 나가서
네. 네.
없어져 봐.
초록색 오른발 허리 펴고 그대로 일어서세요. 삼 번.
출발.
음. 손 모으지 마시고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. 그렇죠. 오른발 올라가고, 그렇죠. 왼발 여기
넓게 가면 넓게, 원하는 넓게 가면 밀리 밀려.
그대로 일어서시고 사 번 위에 사 번 위에.
사 번 어디 있죠?
그렇죠. 자, 왼발 다시 한번 올리고 오른발 올리고.
출발.
네.
어,
자, 왼쪽으로 오 번 왼쪽에 보세요. 다시 오른발 오고, 네, 오른발.
오른발이요?
네, 왼발 여기. 네, 맞아요.
손은 이거 맞아요?
그대로 일어서면서 육 번 오른손 위에 거, 위에 거. 네, 다시 오른발
어, 오른발 어디요?
발 보고 왼발 나가고.
손은 이거 맞아요?
네, 맞아요. 칠 번
계속 안
칠 번 왼손 나가고 다시 오른발 왼발
아, 힘들어.
왼발.
어디예요?
여기. 자, 손 모으고 밑에 팔 번 있죠?
팔 번이요?
네.
어디지?
무릎은 이렇게 나가시면서 몸을 넘겨요. 약간 왼쪽으로 넘겨요. 여기 팔 번 있죠?
이거예요?
네, 앉으세요. 다시 왼발 내리고 팔 보고 왼발 다시 오른발.
아이고 힘들다.
어. 자, 앉아서 다시 구 번 팔 펴고 앉으세요. 다시 오른발 왼발. 밑에 십 번 여기 십 번 이쪽에.
십 번이요? 어디지?
근육이 생긴다.
네.
계속 갈까요? 아니면 잠깐 쉴까요?
아, 좀 쉴래요. 네.
네.
한 개 가면 여기 좀 여기 여기 좀 나가고.
말라서. 말라서.